현명한 부모님들을 위한 똑똑한 육아 데이터 스마트 육아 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 아이가 처음으로 뒤집기에 성공하던 날을 기억하시나요? 낑낑거리며 온 힘을 다해 몸을 뒤틀다가 마침내 툭 하고 세상을 반대 방향에서 바라보게 된 그 순간 말이죠. 부모님들에게는 그저 대견하고 신기한 모습이겠지만 사실 그 찰나의 순간 아이의 머릿속에서는 엄청난 규모의 작전이 수행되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인공으로 모실 친구는 바로 우리 뇌의 뒷부분에 숨겨진 보물 소뇌입니다. 소뇌는 전체 뇌 부피의 고작 10%를 차지할 정도로 작지만 뇌 전체 신경세포의 절반 이상이 이곳에 몰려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만큼 아주 밀도 높고 부지런한 기관이죠. 별명은 우리 몸의 지휘자입니다. 오케스트라 지휘자가 수십 개의 악기 소리를 조화롭게 묶어 하나의 교향곡을 만들듯 소뇌는 우리 몸의 수백 개 근육이 엉키지 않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만들어내도록 조절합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컵을 정확히 쥐고 똑바로 서 있을 수 있는 건 모두 이 작은 지휘자 덕분이죠. 아이가 물건을 잡으려다 빗나가거나 자기 발에 걸려 넘어지는 건 이 어린 지휘자가 단원들과 호흡을 맞추기 위해 열심히 리허설을 하는 과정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이 작은 기관이 우리 아이의 평생 운동신경뿐만 아니라 학습 능력의 기초까지 담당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아마 아이의 사소한 몸짓 하나도 예사롭지 않게 보이실 거예요. 이 위대한 소뇌에게는 인생에서 단 한 번뿐인 폭발적 성장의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 아이들이 지나고 있는 영유아기입니다. 아기가 태어날 때 소뇌는 아주 가냘픈 상태지만 생후 1년 만에 그 무게가 3배나 늘어납니다. 이건 우리 몸의 그 어떤 장기보다도 뇌의 그 어떤 부분보다도 압도적으로 빠른 속도입니다. 이 시기를 뇌과학에서는 황금기라고 부르죠. 단순히 크기만 커지는 게 아닙니다. 신경세포들이 서로 손을 맞잡으며 정보를 주고받는 통로인 시냅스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때 만들어진 신경회로의 정교함이 아이의 평생 균형 감각과 운동지능을 결정짓게 됩니다. 만 2세에서 3세 사이 아이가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온 집안을 헤집고 다니는 시기가 오면 부모님들은 참 힘들죠. 하지만 이건 아이가 자신의 소뇌를 단련하기 위해 스스로 설계한 고강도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소파에서 뛰어내리고 구석진 곳을 기어 들어가는 그 모든 행동이 뇌세포들을 더 튼튼하게 연결하고 있는 과정인 셈이죠. 이 시기에 마음껏 움직인 경험은 아이의 자신감과도 직결됩니다. 내 몸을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확신은 아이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가장 강력한 심리적 무기가 되어줍니다. 그렇다면 이 작은 지휘자는 대체 어떻게 균형이라는 마법을 부리는 걸까요? 우리 아이들의 귀 안쪽 깊숙한 곳에는 아주 정밀한 자이로 센서인 전정기관은 우리 몸의 수평계 역할을 합니다. 아이가 고개를 돌리거나 아빠가 높이 들어 올려 비행기를 태워줄 때 이 센서는 실시간으로 기울기와 속도를 감지합니다. 이 정보들은 빛보다 빠른 속도로 소뇌에게 전달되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눈을 통해 들어오는 시각 정보, 발바닥과 피부가 느끼는 촉각 정보까지 소뇌로 모입니다. 소뇌는 이 수만 가지 데이터를 순식간에 분석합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넘어지려 하니 왼쪽 발목 근육에 힘을 더 줘, 혹은 앞에 장애물이 있으니 무릎을 더 높이 들어 같은 명령을 초당 수백 번씩 전신에 내립니다. 아이들이 뱅글뱅글 제자리에서 돌다가 어지러워하면서도 까르르 웃는 이유를 아시나요? 전정기관이 보내는 강렬한 신호를 소뇌가 처리하며 느끼는 일종의 뇌의 즐거움 때문입니다. 자신의 감각 시스템을 테스트하고 확장해가는 본능적인 놀이인 거죠. 부모님 눈에는 위험해 보일 수 있지만 아이는 지금 자신의 내면에 아주 정교한 수평계를 설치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시스템이 안정될수록 아이는 어떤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안정감 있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아이의 성장을 지켜보다 보면 소뇌가 얼마나 치밀하게 발달 단계를 밟아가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시작되는 터미타임은 단순히 목 근육만 키우는 게 아닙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중력을 이겨내고 고개를 들 때 소뇌는 생애 처음으로 수직 균형이라는 숙제를 풀기 시작합니다. 이 기초가 튼튼해야 다음 단계인 혼자 앉기가 가능해집니다. 앉아있는 자세는 사실 아주 역동적인 활동입니다. 소뇌가 허리와 등 근육을 미세하게 계속 조정하며 무게중심을 잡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리고 기기 단계에 들어서면 소뇌의 발달은 절정에 달합니다. 오른손이 나갈 때 왼발이 따라가는 교차 움직임은 양쪽 뇌의 소통이 완벽해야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기기 과정을 충분히 거친 아이들이 나중에 복잡한 운동이나 학습에서도 뛰어난 집중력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마침내 두 발로 서서 첫걸음을 떼는 순간, 이건 인류가 달에 발을 내디딘 것만큼이나 위대한 소뇌의 성취입니다. 좁은 발바닥 면적만으로 지구의 중력을 버티며 나아가는 건 슈퍼컴퓨터도 흉내내기 힘든 고난도 작업이니까요. 아이가 걷기 시작했다는 건 소뇌라는 지휘자가 드디어 전신 근육이라는 대규모 오케스트라를 완벽하게 장악했다는 뜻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소뇌가 단순히 몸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소뇌는 우리 뇌에서 고차원적인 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과 아주 굵직한 신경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운동 능력이 좋은 아이들이 학습 능력이나 집중력도 높은 경우가 많은데 이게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아이가 평균대 위를 걷거나 공을 잡기 위해 집중할 때 소뇌는 뇌 전체의 각성 수준을 높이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회로를 함께 강화합니다. 즉, 몸의 균형을 잡는 능력이 곧 생각의 균형을 잡는 능력으로 이어지는 거죠. 정서적인 안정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몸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다는 느낌은 아이에게 깊은 정서적 안정감을 줍니다. 반대로 몸놀림이 서툴러 자꾸 부딪히고 넘어지는 아이들은 무의식적인 불안감이나 좌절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소뇌 발달을 돕는 신체 활동이 사실은 아이의 마음 근육을 키우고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날 때 스스로를 다독이는 자기 조절 능력의 밑바탕이 되는 셈입니다. 아이가 신나게 뛰어놀고 난 뒤에 유독 차분해지거나 눈빛이 초롱초롱해지는 걸 느껴보셨나요? 그건 소뇌가 뇌 전체의 에너지를 아주 조화롭게 정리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의 소뇌를 똑똑하게 키워주려면 어떤 놀이를 하면 좋을까요? 특별한 장난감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아기들에게는 부드러운 자극이 최고입니다. 아기를 안고 천천히 춤추듯 움직이거나 이불 위에 눕혀놓고 살살 흔들어주는 이불 그네 놀이는 전정기관과 소뇌를 깨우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걷기 시작한 아이라면 집 안 환경을 조금 바꿔보세요. 매끄러운 바닥 대신 푹신한 쿠션이나 이불 더미를 지나가게 하는 것만으로도 소뇌는 비상근무 체제에 돌입하며 발달합니다. 발바닥에 닿는 감각이 계속 변할 때 균형 감각은 가장 예리해지거든요. 조금 더 큰 아이라면 정지놀이를 추천합니다. 신나게 춤을 추다가 음악이 멈추면 그 자세 그대로 멈추는 거예요. 움직이는 것보다 움직이던 관성을 이겨내고 멈추는 것이 소뇌에게는 훨씬 더 고난도의 훈련입니다. 풍선을 불어 떨어뜨리지 않고 손이나 머리로 치는 놀이, 마스킹 테이프로 바닥에 선을 긋고 그 위를 까치발로 걷는 놀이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 모든 놀이의 핵심은 부모님과의 즐거운 교감입니다. 소뇌는 아이가 즐거움을 느낄 때 분비되는 도파민과 만날 때 가장 폭발적으로 가소성을 발휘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이를 키우다 보면 걱정되는 순간도 분명 있습니다. 우리 애는 왜 이렇게 자주 넘어질까? 혹은 운동신경이 너무 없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들이죠. 물론 아이마다 속도는 다릅니다. 하지만 몇 가지 신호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돌이 지났는데도 아무런 장애물이 없는 평평한 곳에서 자기 발에 걸려 자주 넘어진다면, 혹은 계단을 오르내릴 때 유독 심한 공포를 느끼며 한 발씩 모아서 아주 천천히만 내려온다면 소뇌의 통합 능력이 조금 더 자극이 필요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물건을 잡으려 할 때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거나 거리 조절을 너무 힘들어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죠. 때로는 특정 감각에 너무 예민해서 그네타기나 미끄럼틀을 심하게 거부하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들이 아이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뇌에서 들어오는 정보들을 처리하는 게 너무 버거워서 보내는 구조 요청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지속된다면 아이의 감각 통합 발달 상황을 전문가와 함께 가볍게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조심 좀 해 라고 다그치기보다는 아이의 눈높이에서 아주 낮은 단계의 균형 놀이부터 차근차근 다시 시작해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뇌는 아주 유연해서 즐거운 자극이 꾸준히 주어지면 얼마든지 새로운 길을 만들어내니까요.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의 소뇌가 가장 행복하게 자랄 수 있는 최고의 환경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역설적이게도 적절한 위험입니다. 아이가 넘어질까봐 모든 장애물을 치워버린 환경은 소뇌 입장에서는 배울 게 없는 심심한 교실과 같습니다.
안전이 확보된 상태라면 아이가 휘청거려도 보고 낮은 곳에서 뛰어내려도 보게 해주세요. 그 불안정한 순간이야말로 소뇌가 가장 눈부시게 성장하는 시간입니다. 또한 뇌의 재료가 되는 영양분과 휴식도 잊지 마세요. 뇌세포의 막을 구성하는 좋은 지방산과 신경 전달을 돕는 영양소들이 아이의 식단에 충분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충분한 잠입니다. 낮 동안 몸으로 배운 그 수많은 균형의 데이터들은 아이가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소뇌의 기억 창고에 정교하게 저장됩니다. 무엇보다 부모님의 따뜻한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아이가 숟가락질을 서툴게 하고 신발을 신느라 낑낑거릴 때 대신해주고 싶은 마음을 조금만 참고 지켜봐 주세요. 그 서툰 움직임 하나하나가 아이의 소뇌라는 위대한 지휘자가 성장하는 소중한 연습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아이가 신나게 뛰어놀고 편안하게 잠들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아이의 뇌는 미래를 향한 아주 튼튼한 뿌리를 내린 것입니다. 아이의 성장을 믿고 응원하는 여러분의 마음이 아이의 소뇌를 그리고 아이의 미래를 가장 아름답게 꽃피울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전체 알람 설정으로 스마트 육아랩의 가족이 되어주세요. 알람을 켜놓으시면 매일 올라오는 새 영상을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놓치면 손해인 알짜 육아 상식들 매일매일 알람으로 편하게 받아보세요. 저희는 더 좋은 콘텐츠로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이와 웃음꽃 피우는 하루 되세요. 스마트 육아랩이 당신을 응원합니다.